안녕하세요. 라바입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오늘은 21일 수요일에 온 거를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제가 더미랑 그런 거 구분을 안 했는데 그거 그냥 구분 없이 찍도록 할게요. 먼저 엽서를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있는데, 엽서가 조금 있어요. 이게 끝인 것 같은데, 네. 엽서가 일단은 이렇게 소미님 굿즈 수요일에 받은 거고, 이게 대형 엽서 시티라이츠 백현이 이게 큰 엽서가, 저 이 사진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큰 엽서 한 세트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종대 라디오스타에 나왔을 때 사진인데, 이게 포카도 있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엽서도 있습니다. 이게 소미님 아마 7월 신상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종인이 사슴 익사세에 나왔었던 사진이고, 이거는 종대, 이것도 종대 엽서. 예쁘죠? 그리고 이건데 이것도 되게 예쁘죠? 찬세 W 엽서에 이런 포카가 들어있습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사인도 있고. 이거는 경수 엽서, 백현이 엽서. 보정하신 건데 되게 예쁘죠? 그리고 이것도 백현이 엽서입니다. 이 색감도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스테이지 K 나왔었던 백현이 엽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게 있는데 이거는 원래 얼리버드라고 소미님 그 주문 기간 안에 사면 주는 게 있는데 원래 저는 주문 그 기간 안에 입금을 못해서 못 받지만, 아, 못 받는 건데, 네, 배송이 조금 늦어졌다고 이거를 얼리버드 특전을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경수 군대 갔을 때. 그리고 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미니 배너를 샀는데 이 미니 배너가 꽉 막혀 있어서 제가 보여드리지 못하고 이거랑 이 버전이랑 또 한 개 버전이 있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꺼내야 될지 모르겠어서 테이프로 묶여 있어가지고 그렇네요. 아, 이 버전이랑 제가 펼치지 못하고 이 버전이랑 이 버전이네요. 네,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을 다 구매했었죠. 이렇게 있었네요. 그다음에 이제 메모지 종류를, 아, 그리고 이게 뭐 이렇게 여기에 무슨 이렇게 편지 같은 거를 써주셨는데 이거는 보여드리지 않을 거고, 이제 메모지 종류를 소개시켜드리면, 아, 엽서가 여기 하나 더 있었어요. 엽서 한 장 더 있었고, 메모지 종류랑 이런 뭐지? 포스트잇 종류를 먼저 소개시켜드리면 이것도 조금 이따가 소개시켜드리고, 이게 메모지가 끝인가요? 뭔가 많이 왔는데 이번에 메모지가 굉장히 많아요. 뭔가 깜짝이야. 그리고 여기 소미님 명함 두 장이 왔습니다. 너무 귀엽고 예쁘죠? 그리고 메모지 종류를 소개시켜드리면 머리카락이 소개시켜드리면 되게 많이 왔어요. 이렇게 이거는 제가 구매한 거고 되게 두꺼워요. 근데 메모지는 진짜 너무 예뻐서 이거는 백현이 메모지고 이것도 엄청 두껍죠. 그리고 이거를 이제 한 권씩 덤으로 더 넣어주셨고, 네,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다시 덤으로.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있네요. 이게 세찬 메모지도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경수 메모지를 한 권을 샀는데 이게 하늘하늘에서 되게 예쁘죠? 샀는데 이거를 덤으로 하나 더 넣어주셨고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번에 포스트잇을 7월 신상에 많이 내셔가지고 포스트잇 진짜 귀여운 포스트잇을 많이 내주셨어요. 이건 덤이고 이거는 세훈이 그거 갔을 때 이게 제목이 생각이 안 나네요. 이 예능 제목이. 이것도 경수 포스트잇. 이거는 민석이 포스트잇. 포스트잇 너무 귀여워서 다 샀던 것 같아요. 이것도 덤을 주셨어요. 이것도 주셨고 포스트잇 다 산 것 같아요. 진짜 멤버들 상관없이 너무 귀여워서 너무 귀엽다. 이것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이거는 그냥 폴라인데 세찬 데뷔 폴라고 이거는 백현이 데뷔 폴라예요. 머리카락이 안에 들어가 있네요. 너무 예쁘죠? <laughs> 진짜 예쁜 거 안, 예쁜 게 진짜 다 예쁜 것 같아요. 이제 포카 종류? 여기 포스트잇 하나 더 있다. 포스트잇, 경수 포스트잇 덤을 얻고 포카 종류를 소개시켜드리면 이번에는 제가 많이 안 시켜서 그래도 생각보다는 많이 안 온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많기는 많은데 포카는 이게 끝이네요. 네, 포카는 이게 끝이고 포카도 이렇게 많이 왔어요. 이거는 아까 그 얼리버드 보여드린 것처럼 이것도 얼리버드 특전이었는데 이것도 주셨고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이건 백현이 투명 포카. 어후, 이거 사진 너무 잘 나왔다. 진짜 너무 예쁜데요?
그리고 종인이 화보 나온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거는 종인이었나? 이거 화보집에 나왔던 그거 같은데 투명 포카. 이거는 경수 템포 투명 포카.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경수 포카. 너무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세훈이 포카. 너무 예쁩니다. <laughs> 이것도 엑소 포카. 너무 귀여워요, 다들. 이거는 회식 포카 사진이고, 이 백현이 모자 쓴 거 너무 예쁜 것 같아. <laughs> 뒷면은 그냥 이렇게 흑백이고, 이거는 세찬 투명 포카인데 너무 예쁘죠? 이건 덤으로 주셨어요. 그리고 이건 유엔빌리지 뮤비 포카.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쁩니다. 이거는 이제 백현이 앨범이 화보집에 있던 포카인데 제가 이거를 지갑에 꽂아놨어요. 너무 예뻐서. 아, 이 포카 하나 더 있네요. 준면이. 준면이 이거 라디오 나왔을 때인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도무송 스티커들 소개시켜드리면 스티커들이 조금 많아요. 양이 이만큼이나 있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시켜드리면 백현이 도무송, 여기도 백현이 도무송, 그 다음에 이것도 백현이 도무송, 민석이 도무송, 덤이었어요. 그리고 경수 <laughs> 귀여워. 드라마 백일의 낭군님 했을 때. 이거는 백현이 그 사운드룸인가 그리고 도무송일 거예요. 이거 종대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떡해요. 너무 귀엽다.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데 이것도 덤으로 주셨고, 백현이 유엔빌리지 도무송, 종인이 사슴. 너무 귀여워. 흔들거렸어요. 이건 민석이 도무송. 이건 덤으로 받았습니다. 경수 도무송. 귀여워. 세훈이 도무송.
이것도 백현이 아까 보여드렸던 거죠? 덤으로 받았고, 이거 아까 경수 얼리버드에 있었던 <laughs> 백현이 스테이지 K, 유엔빌리지, 세찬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것도 세찬 도무송, <laughs> 이건 덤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구매를 했었고 너무 예쁘죠? 이것도 덤이에요. 이렇게 해서 우와, 지금 13분이 넘어갔는데 이거를 와, 13분이 넘어갔군요. 다음 후기에도 또 찍어야 되니까 이거 후기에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